찰떡이, 찰떡이.
오, 찰이 눈 떴다.
지금 이 상황은 2달 동안의 긴 조리원 여정을 마치고 드디어 순천 집에 돌아온 찰떡이들의 모습입니다.
그렇습니다.
우리 찰떡이들이 집에 와서 둘 다 곤히 자는 매우 드문 진풍경.
쉽지 않았어요.
이 영상을 찍기까지 2박 3일이 걸렸다. 그동안에는 정신이 없어서 영상을 찍을 여유가 없었어요. 곤히 자는 찰이, 그리고 곤히 자는 떡이, 둘 다 이렇게 곤히 잔다. 협찬받은 타이니러브 모빌의 위풍당당한 자태, 그리고 협찬받은 강아지 무드등.
저마다 강아지.
이건 온습도계 협찬받은 수유 시트 잘 쓰고 있어요.
감사합니다.
협찬받은 것들.
기아스기.
가습기는 우리 건데 여기 애기 샴푸랑 로션. 헉! 찰이가 결국 찰이는 아빠에게 간다. 아기를 잘 재우는 재우기 스킬 마스터 찰떡이 아빠. 아기 재우기의 달인.
짜자잔.
와우, 역시 우리 떡떡이 정말 잘 잔다. 이렇게 잘 자는 것은 정말 보기 드문 광경입니다, 여러분.
깰까봐 큰 소리 못 내요.
맞아요. 이런 일이 <laughs> 거의 없기 때문에. 자, 오늘의 이 순천집에 돌아온 기념 영상은 여기까지?
여기까지.
여기까지.
안녕.